오늘의 산행은 충북 단양의 소백산입니다. 산행 코스는 죽령에서 시작해서 강우 레이더 관측소와 대피소 바로 아래에 있는 제2연화봉, 국내 최초로 현대식 망원경을 설치한 소백산 천문대, 소백산 전체를 전망할 수 있는 연화봉, 그리고 백두대간 53 인증 표지목이 있는 제1연화봉을 걸쳐서 오늘의 인증지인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 마지막으로 날머리인 어의곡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들머리인 죽령에서 9시 40분쯤에 산행을 시작합니다. 조금 올라가면 죽령 탐방지원센터가 있습니다. 국립공원 스탬프 투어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스탬프를 찍으시면 됩니다. 원래 소백산맥 중에는 희다, 높다, 거룩하다는 등의 뜻에서 유래한 백산이 여러 개 있었는데 그중 가장 작은 백산이라는 의미로 붙여진 이름이 소백산이라고 합니다. 죽령에서 소백산 천문대까지는 도로가 있어서 편하게 걸어 올라갑니다. 이 코스에는 태양계 탐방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연화봉을 태양으로 설정하고 천문대를 지구로 가정하여 태양계의 행성들의 크기와 거리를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축소하여 각 지점마다 행성에 대한 해설판과 조형물, 휴식 공간 등을 설치해 두었습니다. 저기 소백산 강우레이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비슬산 강우레이더가 가장 먼저 만들어지고 이곳은 그 다음으로 2011년에 완공되었다고 합니다. 반경 100km 이내의 강우 현상을 입체적으로 관측해서 태풍, 집중호우, 돌발호우 등의 피해를 줄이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는 제2연화봉 대피소가 있습니다. 2년 전에 저기서 점심을 먹고 간 적이 있는데 국내 대피소 중에 가장 깨끗한 대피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대피소로 가려면 이 이정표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이렇게 도로를 따라서 레이더 강우관측소 바로 밑에 있는 제2연화봉 표지석까지 4.2km를 1시간 27분 걸려서 도착.
사진 몇 장 찍고 바로 출발합니다. 2년 전에 왔을 때는 제2연화봉쯤부터 바람이 엄청 불었는데 오늘은 아직까진 바람이 없네요. 여기도 전망이 좋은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긴 소행성 위치인 모양입니다. 저 멀리 천문대가 보입니다. 천문대 위에 있는 봉우리가 연화봉입니다. 제2연화봉에서 천문대까지는 2.5km 50분 걸렸습니다. 소백산 천문대는 국내에서 최초로 현대식 망원경을 설치한 천문대입니다. 별 관측을 위해 주변에 빛이 없는 이곳에 자리했습니다. 1974년 국립천문대로 설립한 후 86년에 소백산 천문대로 개칭했답니다. 천문대에서 700m 23분 걸려서 연화봉에 도착. 연화봉에서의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 비로봉이 아주 잘 보이는군요. 여기서 점심을 먹고 출발합니다. 죽령 주차장에서 7km 올라왔고요. 이제 비로봉까지 4.3km 남았습니다. 그래서 1.5km쯤 오면 제1연화봉이 앞에 딱 버티고 있습니다.
비로봉까지 1.5km. 이야, 너무 멋있네요. 어의곡 주차장까지 4.7km. 어의곡 주차장까지 3km 남았습니다. 이제 어의곡 주차장까지 1.5km 남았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고, 늘 소백산에 오면 칼바람 맞으러 온다고 생각하고 왔는데 오늘은 정말 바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바람이 칼바람 맞으러 온 산행에 칼바람이 없었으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